근데 중간에 들어갈게. 그래서 인터뷰할게. 충성!
아, 네, 선배님 반갑습니다.
사약진 국립부산해사고등학교 8기생 지대한입니다.
<laughs> 예.
저는 88년도, 87년도 청학동 해사고 시절을 영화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 스태프들과 이 배우들을 데리고 제가 학교 다닐 때 영도 깡패들하고 이렇게 막 한번 그런 적이 있는데 그 장면을 지금 재현하는 겁니다. 저 교장쌤, 교감쌤, 그 교무부장님, 저희 해사고의 명예와 프라이드를 가지고 항상 살아왔습니다. 제가 배우로 사는 한은 우리 해사고등학교를 항상 전 세계적으로 한번 널리 알리는 데 일조를 하려고 하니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충성! 사회약진!
네, 사약진.
우리 주인공입니다. 저희 아역이고 오재무 배우라고 제빵왕 김탁구의 아역을 했던 배우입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예. 이 배우가 이제 걸스데이 유라랑 첫사랑을 나누는 장면을 재현합니다.
예.
쌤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